무기력한데 이 상황을 개선시키고 싶은 생각도 없다고 하신다면요, 개선하지 마세요. 안 하면 되잖아. <laughs> 답 없는 거 아시죠? 의지가 없어요. 아무리 이래라 저래라 해도요. 근데 이걸 클릭한 걸 봐서는 뭐 의지가 조금은 있으신 것 같고, 뭐 이놈의 유튜브가 무기력한 거 한몫하는 거 아시지요? 이거 지금도 들어 누워가지고 이거 보면서 나는 우울하다, 나는 무기력하다 뭐 그러고 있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니가먼데입니다. 퇴근하면 잠들기 싫고, 잠들면 눈 뜨기 싫고, 내일이 다시 시작되는 게 너무 싫고요. 벌어질 일들이 예상이 되니까 그것도 너무 싫습니다. 그러면서 왜 살지? 이런 생각이 또 들지는 않습니까? 또 이것저것 생각하다가 보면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이제 뭐 하면서 살아야 되지? 내가 올라 때는 그래도 뭘 하고 싶은 꿈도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게 뭔지도 모르겠고 뭐 그런 거 생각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싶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그냥 막 버티는 느낌도 더 크고요. 아침에 눈 뜨면 더 피곤하고 출근하면 이런 일대로 그냥 싫고 공부를 해도 성과도 없고 미래가 불안하고 사람들 관계도 지치고 뭘 해야 될지 또 모르겠고, 특히 제일 개소리, 세상에 안 힘든 사람 없다. 또 이런 말도 하죠. 다들 그렇게 산다. 뭐 그런 거다. 그런 말 뭐 세상 막 <laughs> 듣기 싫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나는 왜 태어난 걸까? 왜 사는지 답을 바로 찾을 수가 없어요, 이게. 뭐 기독교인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하지만 뭐 안 그런 사람들이 훨씬 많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왜 사는지 모르는데 별 해답도 없거든요. 그래서 뭐 생각해봤자입니다. 나의 인생 자체가 별 의미가 없어져 버리고, 그러니까 아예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자, 우리는 왜 이렇게 인생이 허무하고 왜 이렇게 무기력한 마음이 생기게 됐는지요. 그것을 조금 살펴볼 필요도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벌써 마음이 결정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세상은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거, 그리고 떠난 사람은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거, 생활은 나아지지 않을 거라는 거, 회사의 저 새끼가 교통사고가 나지 않을 거라는 거, 배신했던 놈이 용서를 빌러 오지 않을 거라는 거, 또 이 지독한 외로움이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 안타까운 사연들로 인해 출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이 번아웃 된 채로 그냥 지금까지 살아오다 보니 그냥 무기력한 삶을 사는 거죠. 뭐 돈을 벌어야 하니까 질질질 끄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보세요. 이런 모든 무기력함은요, 우리의 부정적인 요소들에서 비롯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이게 다 부정적인 거라는 거죠. 사실 여기에요. 단 한 명이라도 좀 말이라도 통하는 사람 있고 서로 뒷담화 까고 뭐 그러면 이렇게 우리의 마음들이 늪으로 빠지지는 않을 겁니다. 저의 심리 상태를 한번 봤어요. 제가 어떻게 변화를 해왔는지 보니까요. 뭔가가 이거 뭐가 잘못되어 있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시점이 있었어요. 근데 딱 그때부터요. 그 시점 생각이 들자 말자 최악의 상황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TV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모습이 확 그려지면서 그 그림에 제가 투영이 되는 겁니다. 나한테는 벌어지지 않을 일들이 정작 벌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가진 것들 정말 사라진다. 그리고 나름 명예를 중요시하게 그리고 나름 살아오면서 세워놨던 것들이 순식간에 다 무너진다 생각하고요. 또 우리 가족들, 우리 와이프, 우리 애들이 슬퍼하면서 어려워하는 상상들을 하게 되니까 완전 그때부터 제 머릿속을 확 사로잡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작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는데요. 뭐 일을 해결하려는 노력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런 노력들은 다 무너지고요. 그렇게 멍하게 붕 뜬 채로 살다가 익숙해지나 싶지만 그 문제들이 진짜 실제적으로 한 걸음씩 다가오면요. 아니면 또 주위에서 그런 얘기들을 또 듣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가슴 한번 철렁 하면 그날은 밥을 다 먹은 겁니다. 밥이 넘어갑니까? 밥 넘어가는 것도 사치죠. 내가 뭐 이리 살아서 많어. 더 큰 산도 많은데 이거 짜잘한 거 벌어서 많어. 뭐 이런 생각이 확 들지요. 그러면서 제가 하는 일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 후로는 무기력해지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내게 됐습니다. 계속 시간을 보냈어요. 근데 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티는 못 내겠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계속 숨기면서 멍하게 산 것 같아요. 자, 이런 걸 다 홀로 가지면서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자신도 모르게 엄습해 있으니 사는 게 갈피가 안 잡히죠. 이렇게 넉다운 되고요. 어찌할까요? 자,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갑자기 바뀌지 않아요. 로또가 떨어지지 않아요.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어찌해야 됩니까? 고민 많이 했고 생각 많이 해봤습니다. 일단은 불안을 먼저 하나씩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불안한지 쪼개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단 한 번도 우리 해보지 않았습니다. 잘 안 되거든요. 근데 해봤자 별 답도 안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우리 불안은 참 모호하거든요. 모호할 때 텍스트로 정리를 한 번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때문에 불안한지, 내가 지금 제일 걱정하는 게 뭔지, 제일 답답해하는 게 뭔지 나름대로 목차를 한번 적어보면 첫째로 좀 막연했던 불안이 정리가 좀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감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적는 것부터 해보시는 게 어떤가. 아니면요, 블로그 같은 데다가 비공개로 해가지고 그냥 한번 썰을 좀 풀어보세요. 텍스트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아니면 영상을 이렇게 좀 찍어 보세요. 이게 처음엔 어색한데 그 다음에는 말 술술 잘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찍다가 또 마음이 좀 좋아져가지고 저는 이렇게 유튜브를 하지 않습니까? 이거 나름 카메라 보고 말 잘하지요. <laughs> 아유. 저는 두 가지로 한번 적어봤거든요. 내가 해결해야 될 팩트인 문제를 한번 적어보고요. 저의 심리 상태의 변화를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좀 쫙 나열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요, 벌어진 일도 있고요, 벌어지지 않은 일도 있고, 지레 겁먹은 일이 특별히 엄청 많습니다. 미리 가져온 걱정이 엄청 많더라 이거죠. 이렇게 불안들을 좀 쪼개어 적는 것만으로도 막연한 불안감들이 해결되어지는 걸 제가 좀 많이 느꼈습니다. 뭐 계속 무기력하겠다 그러면 뭐 할 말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좀 무기력해지셔도 뭐 상관은 없는데, 하지만 너무 또 자기 연민에는 빠지지 마십시오. 동정 정도는 해줄 수 있지만 끝까지 도와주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손절하고 일어나야 합니다. 결국에는 일어날 거잖아요. 그러고 드러누워 있는 게 일상일 수 있는데 정말 일어나서 이불 한번 개봐야 됩니다. 침대 시트도 한번 좀 털어봐야 되고요. 그리고 햇살을 한번 바라봐야 합니다. 이게 햇살 보는 게 진짜 다릅니다. 그래서 좀 우울하거나 좀 무기력한 사람들은 어둡게 있으려 그러잖아요. 이 햇살, 지금 이 햇살 세 개 보이시죠? <laughs> 우리가 했던 행동들을 조금만 다르게 해봐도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큰 거 안 바라잖아요. 작은 것들부터 하나씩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얹어본다면요, 이 작은 배려, 작은 친절, 커피숍 가가지고 커피 하나 마셨는데 감사합니다. 알바생한테 이렇게 한마디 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엘베를 조금 더 잡아줄 수도 있고, 뭐 지하철에 자리 좀 양보해 줄 수 있고, 또 마트 갔는데 적은 물건 가지고 계신 분 뭐 먼저 하시라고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작은 배려, 또 돌아오는 피드백으로 삶의 이유와 존재도 또 찾을 수 있습니다. 또 기쁨도 가질 수 있고요. 그런 소소함이 자기 자신을 일으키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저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려고 하거든요. 저는 성공을 희망하는 사람들하고 으쌰으쌰 막 해가지고 보다 나은 삶들을 찾아가는 그런 것들보다는 지금은 형편없을지 몰라도 이분들하고 함께 잘 이뤄나가는 성공을 함께 이루고 싶습니다. 연약한 이런 유튜브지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힘을 실어 주십시오. 그럼 저도 힘을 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거 영상 찍는데 애들하고 와이프 없기만 기다렸다가 잽싸게 집에 뛰어 들어가가지고 찍는 겁니다. 아, 유튜브 참 쉽지 않아요. 첫 영상 500명 봐줬는데 둘째 영상은 5명 보더라고. <laughs>